상온 초전도체가 개발되어 상용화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전기세가 내려가고 더욱 정교한 MRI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전자기기 분야에서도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지요. 자기부상 열차도 이제는 더 이상 꿈같은 미래가 아니게 될 것입니다. 지난 22일 고려대 연구진이 아카이브에 LK-99를 초전도체라고 발표하며 학계가 깜짝 놀랐습니다. 현재까지 보고된 초전도체는 상온과 비교했을 때 극단적으로 낮은 온도인 마이너스 270도 이하이거나 상압에 비해 극단적으로 높은 기압이라는 환경 하에서만 기능했습니다. LK-99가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이유는 이것이 상온, 상압 초전도체 물질이라고 발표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초전도체란 특정 온도에서 전기 저항이 0이 되는 물질을 일컫습니다. 전기 저항이 0이라는 것은 전류를 흘려보냈을 때 에너지의 손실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전선은 약 20%의 전력 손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를 초전도체를 활용하여 만들 수 있게 된다면 이론상 한 번 발생한 전류를 무한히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초전도체를 검색했을 때 가장 흔하게 보이는 이 금속이 부양하고 있는 모습은 초전도체의 마이스너 효과로 인하여 발생한 것입니다. 단순히 자석 위에 뜨는 것은 반자성이 강한 물질이어도 가능하지만 초전도체는 이와 다른 방법으로 공중부양을 합니다. 초전도체는 내부 자기장을 0으로 유지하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마이스너 효과란 외부의 자기장을 걸었을 때 초전도체의 내부 자기장 이를 밀어내며 내부로 침투할 수 없는 현상을 말합니다. LK-99는 이 마이스너 현상이 일어난다고 증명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이 상온, 상압의 초전도체라는 것에는 여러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현재 국제적으로 많은 연구진들이 이를 밝혀내기 위해 공개된 제조법을 통해 LK-99를 합성하고 있습니다. 논란이 지속되자 한국초전도저온학회에서는 LK-99 검증위원회를 결성하였고 이를 검증할 실험을 진행 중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더 제이였습니다.